죽기님 어글 잡히면 영 써버려요. 저기서. 아시겠죠? 어글 다 잡... 아, 예. 제 방송을 오래 시청하신 분들이 여기 포인트가 있을 겁니다. 이만 포인트로 참가가 가능하시고요. 포인트가 없으신 분은 회랑 팔 단계 걸고 하시면 됩니다. 자, 파티 도전은 귀마개를 제외한 어, 네 분의 시청자분들의 평균 시클 단수로 결정됩니다. 뭐 십삼 점 칠이면은 십사가 될 수도 있고, 뭐 십이 점 일이면 십이가 될 수도 있고. 자, 그러면은 가실 탱커 주사위 백 하이 동수 탈락.
칼슈, 칼슈니아님, 칼슈니아님 같이 가지고 나머지 분들은 방을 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미안해요. 고맙습니다. 네. 사실 힐러분들 주사위 백 하이로 모셔보겠습니다. 힐러분들 주사위 백 하이 동수 탈락.
그럼 이제 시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 나와주시고요. 자, 설화님 십 단, 어, 뭔데? 좋아. 십사 플러스 십, 네, 플러스 원레오님 구 단! 구 단 플러스 체리유님 십삼 단! 사십육 단 나누기 사, 십일 단이거든요. 다들 좋아. 초보분들이 많이 오셨어. 좋아요. 자, 십일 점 오 단님 제가 충분히 캐리가 가능한데 혹시 돌이 있으신지 제가 봐야겠거든요. 돌 있으세요? 저편 십삼, 저편 팔, 티르너 십일. 템 좋아. 템 좋아. 아, 템 좋아요. 요즘 사람들 템이 다 좋아. 요즘 사람들. 자, 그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출을 종료하겠습니다. 더 없으시죠? No more bad. No more bad. 자, 티르너 십사 단가 최고인 악택님, 승천 십 단이 최고인 복술님, 투기장 구 단이 최고인 부중님. 부중님은 글로벌 파티 갔다가 온갖 수모를 다 겪으셔서 쐐기에 약간 좀 트라우마가 있으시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웅을 all kill 하셨을 정도로 충분한 실력을 가지고 계시고요. 또 티르너 십삼 단이 최고인 정술님이 계시고, 이분들 템렙이 높아요. 이백십 뭐 이렇습니다. 자, 하지만 칼슈님과 체리님이 이번에 포인트 없이 이만 포인트를 거래된데 어, 입장료 없이 오셨기 때문에 소진되면 회랑 목숨을 걸고 게임을 해주실 거고요. 지금 현재 파티의 평균 시클 단수는 십일 점 이 단, 저를 제외하고 이 단이지만은 저희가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출은 종료되었고요. 어, 소진 육십삼 퍼센트. 자, 준비 다 되시면 제가 돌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잡고 바로 궤적가 십육 중첩인데요. 센스 좋은데요? 센스 좋아요. 탱커가 미친듯이 뛰-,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네, 백십사, 삼십오 중첩, 사십, 삼십. 나이스, 나이, 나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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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제가 해골 자를게요. 엑스 일자를 탱커님 봐주시고 갑시다. 옆에 쫄 잡죠? 계좌 풀리시면 들어가시든지. 창은 네임드 쓸게요. 제가 그 치명타 버프를 띄운 상태로 쏴버리겠습니다.
뭐 드리블에서 어떻게 살아보세요. 헤드 조심하시고 헤드만 안 되면 됩니다. 잡다 보면 키레 물약 있나요? 키레 물약? 키레 물약 있나요? 와, 이 누군데? 아, 부중님! 너무 잘하시는데? 뭐야 그거? 뭐야 뭐야? 뛰어오세요. 뛰어오세요. 저희 잡을게요. 교만 나와요? 천천히 뛰어오세요. 잡고 있을게. 살은 거야? 탱 살려줘. 탱탱탱탱탱탱. 와 와 와 와 와. 최수 최수 살려줘. 좋아요. 저거 저거 빠질게요. 아, 힐 좋아 힐 좋아. 네, 바로 당겨버리신데 저거 당기면 저 강화되더라. 가면 가요. 가면. 쟤도 왜 안 가? 예, 네임드만 싹 당겨주시고. 좋아요. 가시죠. 어, 섞어드렸는데 잠깐만요. 다시 도발해주세요. 다시 도발. 네. 피하, 피하시고 피하시고. 네. 쫄부터 빨리 잡아요. 복군이라서. 네. 자, 피하시고 저거 오케이. 나이스. 브레스 다음 거는 바닥 쪽으로 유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글석이는 그것도 오거든요. 웬만하면은 바닥 쪽에다가. 부중님 이렇게 잘하는데 왜 구 단밖에 못했대? 자, 뒤에 문지기 애드 조심하세요. 문지기 애드. 탱커님이 물리면 안 돼. 피포싱 물리면 안 돼. 와, 나이스. 누군데? 잡혔고. 자, 여기서 잡고 넘어갈게요. 나이스. 봐봐요. 이렇게 가면 애드가 안 나. 어, 어, 어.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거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이 던전에서. 자, 잠깐만요. 이거 제가 실명할게요. 마법사 실명하고 강령술사 처처하면서 데리고 오시면서 옆에 거랑 같이 붙이시면 됩니다.
네.
어, 잠깐 깨우면 안 돼! 하!
아.
내 첫 자라고 다음 거 악탱님 잘라줘요. 해골만 점사. 얘를 매즈하고 얘만 잡으면 얘가 다 죽이거든. 그래서 제가 전부하는 거는, 부활시키는 거는, 어, 축전 나이스.
아하.
자, 얘 잡고 옆에 마술사 두 마리 잡으시면 돼요. 요거, 요거, 요거. 원래 같이 잡으면 시간이 좀 좋은데 저 쫄을 같이 잡죠 뭐.
아.
역병 이거 좀 피 좀 많이 까지면 저 옆에 있는 쫄 피 좀 까지면 예. 잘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잡았어요. 저 조 세 마리 잡으면 되는데 해골만 탱커님이 자르시고 X랑 X는 제가 할게요. 예, 별, 별로 바꿨어.
네.
잡으면 교만입니다. 참고로 머리 좀 잘 돌려주시고 부중님이랑 저랑 위해서 머리.
네.
네, 아픕니다. 이거 이거 세게 맞을 때 이거 생존기. 오, 탈퇴 나이스. 제가 잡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 조루라무스 제 잡으시고, 네, 보호막만 까면 죽으니까. 이거 피가 차버렸네요. 힐이 들어가서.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네.
네, 교만 나옵니다. 교만 제가 세게 밀게요. 여러분들은 저기 저 주, 주디스 태화 조심하세요.
나도 제가요?
주디스 태화 마무리되고 할게요. 이거 해골 위주로 점사 잡으시면 돼요. 와, 죽손 나이스다. 바닥 조심하시고. 바닥 바닥. 네, 바닥. 이거 강화됐거든요. 차단. 복술 차단 간다. 탱, 오, 탱이었다. 죽으셨으면은 부활해드릴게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됐어요. 부활하고 갈게요. 부활하고 일 초 따로 세요. 삼, 이, 일 도비터 따라와요. 여기 바싹 붙어 오시면 돼요. 여기 넘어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제 추억이 한 큐에 날아가나요?
조심해서 넘어오세요. 조심해서. 예. 그 탈 것이 그래서 그래. 죽어요. 죽어. 혼자 죽어. 혼자 죽어. 혼자 혼자 죽어. 혼자 죽어. 혼자 죽어. 혼자 죽어. 예.
나의 비상을 막아.
혼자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네, 대부 대부. 그 탈 거 그거 그런 거 타시면 안 돼요. 세기에서 그냥 작은 탈 거 타셔야 돼. 그 못 넘어와. 갑시다. 블러드 할게요. 삼, 이, 일, 고. 구석으로 데려가 주세요. 구석으로. 요런데 해골 같은 데로. 아무데나 아무데나 구석으로.
죽어도요?
아무데나 구석으로. 아, 예. 잠, 땅. 애들 나옵니다. 바닥 조심하시고. 죽손으로 제일 먼저 당겨주세요. 제가 해골 자를게요. 제가 해골. 어, 죽손 제가 X. 좋아요. 자, 어글 잘 잡아주시고. 다 죽여요, 좀. 네, 처음 블러드 빨리 다 죽여. 자, 바닥 옵니다. 브레스 맞지 마요. 브레스. 브레스 맞으면 치감 오십 퍼센트. 맞으면 안 되는데, 윤회 있나? 윤회 있어요? 없어요. 전보해주세요. 맞지 마세요, 다음번에. 예, 바닥.
저건 내가 별 볼 거야, 볼게. 자, 브레스 올 건데 광고도 칩시다. 네, 저거 차단해주세요. 제가 자를게, 제가. 자, 브레스부터 보시고 브레스 피하시고 제가 자를게. 이거 잘 잡아야 돼. 안 그러면 터져서 우리 전멸해. 폭, 폭군이라서. 네, 점사예요, 점사. 점사. 네, 바닥 피하시고 고리 나이스. 마무리합시다. 돌아가서 퍼센트 더 쳐야 돼요. 네. 됐고요. 이거 앞에 거 그냥 잡을게요. 제가 X를 갈 테니까 저 하나는 그냥 차단하면 잡읍시다.
헌데 전투는 계속됩니다.
네, 당겨주세요 이걸.
침략자를 하늘에서 몰아내기 전까지 쉬지 않.
하나는 그냥 예, 저거 제가 자를게요. 다음 거 죽기님이 잘라주세요. 마법사 마무리 대저가 삼십칠 됐습니다. 요 뒤에 것까지 잡을게요. 약탈자 머리 조심하시고 X는 제가 위주로 차단 볼게요. 보호막 생겼을 때 해골만 치면 됩니다. 갈게요. 보호막. 예. 보호막을 깨야 돼. 됐어 됐어 됐어. 잠깐만, 이 퍼센트 딱 맞는데 이 창을 들어야 돼. 창 잠시만요. 저 도비터 왔거든요. 여기 창을 들어야 되는데 지금 오브젝트 안 들으신 분 가지마. add 돼요. Add 돼, add 돼. 잠시만. 삼 초, 오 초 남았어. 삼 초, 삼 초. 탱커님이 창 들고 name, 나중에 네임드 때 쓰든지 쫄에서 위험할 때 쓰든지.
네.
자, 이거 창만 들어봐요. 아, 창만 들고 와야 돼. Add 내면 안 돼요. 퍼센트 다, 다 꼬여요. 아, 죽는구나. 죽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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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대부할게요. 최소 없죠, 어차피. 예. 죽어도 창 안 사라지거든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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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안에서 대부해, 안에서. 올라갑시다. 연구수를 원레오님이 드세요, 이거. 구슬. 원레오님이 구슬 드세요. 여기 시간 충분하거든요. 십오 단이라서 여러분들 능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부활 좀 해주세요. 대부. 대부, 대부. 일어나면 여기다. 네, 얘 잡아서, 그지? 예. 올라갑시다. 안 사라진 걸 패치됐어요. 천천히 갑시다. 여기 사고, 사고만 안 나면 되거든요. 일단 로머 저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에 요거부터 잡죠. 천천히 올라오시면 올라오십시오. 천천히 잡아, 천천히. 항상 사고 많이 나니까. 너프가 많이 됐거든요, 여기가. 어차피 우리의 고비는 삼 렘이기 때문에 창을 삼 렘에서 다 써버리겠습니다. 탱커님 거랑 제 거를. Add 조심하시고. 자, 그리고 add 안 되게 조금만 더 봐봐요. 자, 혼란으로 세워놓을게요. 세워놓고 add 조심하시고. 자, 여기에 방출된 령을 잘 쓰시면 됩니다. 키리 한번 잡을까? 자, 악탱님 바로 같이 잡아주시고. 창을 여기 써버려요. 그냥 키리안한테. 갈게요. 키리안만 점사. 핵, 해골만 완전 점사. 해골만 완전 점사. 잘했어요, 잘했어요. 위험했어, 위험했어.
좋아, 죽기님 안 썼지. 죽기님 거를 여기서 쓸게요. 이거 할 때, 다음 거에 할 때. 근데 이거 잡으면은 오! 선의의 물보라 쓴 거야? 아니지. 뭐야? 저기 두 마리부터 잡을게요, 여러분. 두 마리. 이 중요할 때. 야, 이 중요할 때. 두 마리를 같이 킬을 맞춰.
아니야.
자, 야, 이 중요하다. 자, 공예가 말고, 공예가만 점사. 이거 화살표를 저기 맞춰줘야 죽는다! 예. 잠깐만. 맞춰주시고, 공예가만 점사하시면, 나와! 그 바닥에 있으면 죽는다! 예. 좋아. 같이 피만 맞춰잡아요. 공예가 점사하시면서. 잠깐만. 교만이 오잖아. 교만 때 제가 햄버거를 바꿀게요. 잠깐만 집중해봐봐. 교만 딜 하다가 파킹을 해놓고 쿨기를 턴 다음에 갔다 오도록 할게요.
네네.
예. 좋아. 교만 잡고 저 무리를 잡고, 그지 그지? 맞춰주시고, 맞추고 잡고. 아, 좋아요. 자, 교만 나왔습니다. 교만 중에 제가 햄버거 갔다 올게요. 미안해, 오늘 밥도 안 먹고 게임하고 있거든 내가. 죽기님 어글 잡히면 영 써버려요 저기서. 아시겠죠? 어글 다 잡. 아, 예. 잡았어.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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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 어글 좀 잡히면은 영 써버려 죽기님. 예, 영 써버려. 죽기님 먹은 거 써버려. 예, 썼구나. 쓰고 있나? 어, 세구나 세구나. 조심하시고. 잘했어요. 위험한 거 다 넘어가네. 다 넘어가네. 어글 조심, 어글 조심. 어, e스포츠 부상. 그 화살표 잘 맞춰야 되는데 내가 회피로 맞출까? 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습니다. 남은 것도 잡으러 가죠. 남은 교만으로. 키리안 누대기 완전 점사. 어! 아, 다 맞다, 다음. 어. 네임드 전투가 엄청 위험하게 창을 두 개나 갖고 있잖아, 그죠? 어질 미쳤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구단이 최고 기록이냐? 어? 저런 나이스 센스들을 오늘 뭐 칠 단 구 단 하신 분들 왜 이렇게 잘해? 이게 결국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그죠, 우리가. 두 마리 나올 건데 화살표 대상자 되신 분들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본인이 두 개면 탱이 대신 맞아줘야 되고요. 휴지통을 발로 차버렸어요. 와. 자, 이거 화살표 대상자 잘 해주시고 제가 왼쪽 거 섞어드릴게요. 좋아요. 어? 어?
뭐야?
좀, 어? 예. 잘 맞춰주세요. 화살표 대상자. 예, 한 명 저쪽에. 예, 서로 맞으면 안 돼. 잘해요. 자, 대상자 누군지 모르지만 잘 저, 저, 도망다니시기 바랍니다. 도망다니실 때 일자로 쭉 가세요. 일자로. 전 회피할게요. 회피. 맞춰주시고. 회피가 없구나. 소멸할게. 예. 서로 맞춰주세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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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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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사람이 화살표를 그쪽에 맞춰줘. 어, 예, 예. 경화라서, 경화가 아니라 다행이다. 어, 저 두 개인데 한 개 맞춰주세요. 한 개 맞춰주세요. 탱커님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미치. 뭐 팀 결성할까요? 엠디아이 나갈까? 여기 나가요? 팀 결성해야겠는데. 예.
네. 머리, 머리, 머리 보세요. 머리, 머리, 머리. 예, 됐어요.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좋아. 변수 없어. 이제 변수 없어. 왜? 창을 다 가져왔거든. 미친. 어! 가까이 있는 사람 맞는 그건갑다. 부활을 할 시간이 있나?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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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 잡히자마자 딱 맞춰서 부활. 저기 좀 나오거든요. 바로 가셔야 돼요, 우리. 바로 가고. 이거 지금 퍼센트가 조금 꼬여가지고 다 같이 잡아야 돼요. 썩은 토부터. 예, 일어나시고. 자, 썩은 토만 점사. 머리 조심하세요. 예, 아픕니다. 이거 분출 바닥 깔리는 거 빼주시고. 이거 잡으면 안 돼. 잡으면 뭐라도 잡으면 나온다. 광, 광역, 광역, 죽기를 광역을 자제를 할 수가 없잖아. 잠깐만 드리블 하시고 하나를 저건 실명해 놓자. 이건 실명하고 어, 바로 풀리네. 잠깐만 썩은 토만 잡을 수 있나? 몸부림 쳐봐요. 네, 장신구까지 돌려가지고 어떻게든. 괴조 풀었네. 풀었어, 풀었어. 썩은 토만, 썩은 토만. 저거 선혈물보로만 자르고 머리 조심하시고 딱 다 같이 잡아야 돼요. 저한테 까네요. 빠져서 깔고 나갈게. 여러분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이제 슬슬 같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하나만 잡으면 끝이니까. 썩은 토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다 같이 잡아야 돼. 탱커 죽겠다. 탱커 죽으면 바로 전부해야 돼. 죽기님 잠깐만. 자, 교만 나오거든. 교만 아저씨 나오는데 찌꺼기 같이 잡을게요. 자, 이거 네임드 나와요. 네임드 뒤로 가야 돼. 탱커님 네임드 나와. 네임드 나온다. 죽손 좀 해봐요. 찌꺼기 죽손 좀 해봐요. 뒤에 헤드 되겠다. 애기 되겠다. 애기도 되겠다. 제 죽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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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손. 조요. 잘했어. 잘했어요. 죽손 안 되는가 봐. 미안해. 저 봐봐. 내 봐봐. 죽기니 봐봐. 나 뒤로, 내가 뒤로 빠질게. 잘했어. 잘했어. 미쳤어요 우리. 미쳤어요. 신의 피지컬. 신의 피지컬. 탱커 탱커. 좋아요 좋아요. 미쳤나봐 미쳤나봐. 자, 탱커님 내려오면 네임드에다 써요. 창. 나도 쓸게. 한 방에 끝내자고 제일 높은 산을. 좋아.
또 망치 남았어요.
망치요? 망?
아까 처음에 누더기 잡을 때 쓰라고 해서.
아, 아 잘했어요. 갑시다. 삼, 이, 일, 고! 아, 풀기 뭘 돌려버렸다. 살살딜 살살딜. 아, 미쳤나봐. 자, 자, 화살표 대상자 확인. 자, 저기도 놓고, 놓고 오세요. 놓고, 잘, 잘 조준. 예. 나오시고. 자, 블러드. 블러드. 창 던져요. 창 던지고 생존 잘하세요. 나 물약도 먹었다. 한 번 더 보나, 무조건. 한 번 더 보나. 잘 맞춰주시고. 한 번 더 봐야 될 딜이네. 아, 회피야, 회피. 괜찮아. 회피. 고기 갈고리를 한 번 더 쏘는 거를 저기 올라가자마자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조준할게요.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자, 구더기 두 마리거든요. 바로 네임드 디. 어, 이거 뭐야! 야! 괜찮아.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이거 피했는데 왜 맞는 거야? 약간 하나 잡고 두 마리 나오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조, 조준 잘하세요. 조준 잘하세요. 조준, 조준, 조준. 맞춰, 맞춰, 맞춰. 네임드. 단상에 있는 거 네임드. 단상에 있는 네임드. 단상에 있는 네임드 향해서 잘했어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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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잘했어요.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합시다. 야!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 탱커 괜찮아. 십오 단이야. 괜찮아. 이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맞춰줘, 맞춰줘. 체리유님, 맞춰줘. 딱 하고, 하고, 나와요. 나와. 됐어. 괜찮아. 탱커 잘해. 탱커 생존 다 써도 돼요. 자, 이거. 괜찮아. 탱커, 탱커, 탱커. 네. 이십오 퍼센트 좀만 버텼는데 장신구도 켰다. 자, 대상자 확인하고 네임드에 맞춰요. 네임드에. 잘했어요. 이 와중에 저걸 네임드에 또 맞춰네. 둘 다 네임드에 맞춰. 둘 다, 둘 다 네임드에 맞춰. 잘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딜하시면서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탱커만 아프거든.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죽, 죽을 수도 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탈출한다. 사 퍼센트. 때려, 때려. 딜해, 딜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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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삼. 맞춰. 화살표 맞춰. 이, 일. 됐어, 됐어, 됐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왜? 내 창을 갖고 왔어. 안 쓰려고. 올라가, 올라가. 일어나면, 일어나. 잠깐, 빨리 와, 빨리, 빨리 타고 와요. 타, 타고 와, 타고 와. 자, 삼 분이면 충분하거든요. 쿨기 다 있네, 쿨기 다 있네. 좋아. 오면 갈게. 오면, 오면, 오면. 호신 말씀하세요. 괜찮아. 삼 분이면 돼. 삼 분, 삼 분이면 돼. 자, 왔어요. 카운트 삼, 이, 일, 고! 아, 이게 안 뜨네. 딜, 쿨기 다 박아요. 지금 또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래서 이거 한 번 더 보고 안 보고 엄청 차이가 있거든요. 받는 피해 있습니다. 자, 이때 쿨기 다 박는 게 엄청 무의미, 유의미하기 때문에 바닥 왼, 저 시계로 돌게요. 시계로. 딜 하세요. 딜 하세요. 최대한 빡빡하게. 자, 누가 갈려나? 누가 갈려나? 잘 갔다 오세요. 잘 저, 저, 저항 잘하고 오세요.
나옵니다.
예. 갔다 오실 때 구석이 잘 깔아주시고요. 자, 해상폭풍.
빨리 까야 되는데 이거.
예. 바닥 조심하세요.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바닥 그 탱커도 되게 아파요. 자, 대상자 잘 책임하시고 탈퇴 중이네. 자, 얼어붙은 구속 저예요. 빠져나가시고 일단 죽기님 나가시고 대맞이 하시면 돼요. 예. 딜 해야지, 딜 해야지. 네, 갔다 올게. 갔다 와서 개극딜 할게.
네.
딜하고 계세요. 자, 해상폭풍 조심하시고 생존이 우선. 죽으면 끝.
얘 왜 이래? 뭐야? 얘 왜 이래?
올라오세요.
얘 저 올라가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어,
다 와가요, 다 와가요. 예. 가능, 가능하지? 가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다 왔어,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왔네, 왔네, 왔네. 나 구석에 바닥 깔고 갈게, 바닥 깔고 갈게.
네.
예, 얼어붙은 구속 옵니다. 얼어붙은 구속. 바닥 깔고 갈게, 바닥 깔고. 바닥 깔고 갈게. 바닥 깔고 가야 돼서 여기 있을게. 좋아. 나 딜한다, 진짜 센 딜한다. 생존, 생존.
어, 죽는다, 죽는다.
예.
어 탱커, 탱커.
생 죽으면 바로 전부해주면 돼. 바닥. 일 분 충분해요. 안 죽으면 돼. 여유롭게 해요. 생존 위주로. 자, 바닥 얼어붙은 구속 누군지 모르겠어. 어, 다행이야. 정솔님이야. 나이스. 자, 갔다 오세요, 정솔님.
왜 전가 다인가요? <laughs>
예, 잘 갔다 오세요. 갔다 와서 콜기 잘 터시고.
네.
예. 해성폭풍. 바닥 조심해. 바닥, 바닥, 바닥. 일 분? 일 분? 죽기님. 오, 바닥 왜 여기 깔았어? 생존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천천히 해제, 천천히 해제. 죽기님 빠지고, 예. 죽기님 대, 잠깐만. 집중해요, 집중해. 시간 충분해. 일 초 일 퍼. 충분해, 충분해. 자, 해성폭풍. 빠지시고. 해야겠다. 저기 한쪽에 빠, 빠져줄게. 삼십 초. 나 소멸을 씹고 내가 딜해야겠다. 아, 나야, 나야. 삼십 초, 삼십 초 딜하고 있어요. 보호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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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와 죽는다.
괜찮아. 괜찮아. 마격 있어요. 영혼 수확자. 마격.
지금 죽기님 죽어있어요.
죽기님 전부, 죽기님 올라가 전부해줄게. 어, 전부해줄게. 추방 한번 돈다. 올라갈게, 올라갈게. 올라갈게.
No.
바닥 깔고 갈게. 여기 구석에 있을 거야. 나오세요, 체리우님. 거기 있으면 바닥 깔린다, 나. 어딨지? 아!
아하.
아! 영 퍼? 이 퍼? 음.
아 선님이 그거 갈고리만 제대로 됐 <laughs> 씨. 아 회랑 돌아야 되네. 아. <laughs> 아니다, 이거 그 전, 그 저녁 안 가지러 가셨으면 시클 되는 거 아니었나?
딜 내가 잘했잖아.
제일 잘하셨으니까 빠지셨으니까 그게 좀 컸죠.
여러분,
맞잖아.
그때 교만 때여가지고 큰 의미 없었지.
에이.
있어 봐봐요. 선생님들, 투자자들 설득하고 올게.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 너무 가혹한 거 아닙니까? 여기 지금 평균 단수가 십일 점 이 단인데 이 사람들을 십오 단으로 몰아붙여놓고 그거 지금 소진했다고 키득키득거리고 있어요? 이건 솔직히 한 번 기회를 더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분들 솔직히 해랑 면제권으로 한 번만 더 갑시다. 예? 투자자분들, 예, 투기장 십사 단 나왔는데 이거 소진되면 저도 같이 회랑 돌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저도 같이 이분들이랑 같이 회랑을 가겠습니다. 어떻습니까?